이 선수들이랑 해법은 짧게 놓는 게 해법이에요. 아니면 놓는 차면서 넘기든가. 그러니까 완벽한 찬스를 안 줘야죠. 빨리 빨리 놓든가 아니면 잡았다가 넘겨버리든가. 근데 거기서 드라이브, 드라이브 상황이 오면
Je parle des fois, tu ne m'entends pas. Comme un écho qui s'évapore dans l'univers. Sans retour, tu me laisses sans voix.
파리 지금 삼 일, 세 번째 만나는데 옷을 어떤 그거 되게 릴렉스 옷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어, 네. 아, 이 한, 하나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나 원더플레이만 와가지고 어? 에스비에스에 혼나고 성재형이 왜 분석 같이 안 하냐고 저한테 뭐라고 했어요. 어, 침착맨도 같이 와서 보았으면 좋았을 텐데. 마지막 조 있는데 와, 거기는 거의 죽음의 조던데. 자, 우리 남자복식 팔 강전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또 서승재 강민혁 선수가 금메달을 따, 따기 위해서 우리 기세 좋게 팔 강에 안착했던 김소영, 공희용, 킹콩조가 펄리탄티나 조에게 일격을 맞으면서 팔 강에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어, 꾸준하게 좋은 팀워크를 보여줬던 킹콩조였어서 많이 아쉽네요. 네, 우리의 또 다른 여자 복식이죠. 이소희 백하나 이백조는 세계 랭킹 이 위잖아요. 그런데 상대로 나온 류성수 탄닝조는 세계 랭킹 삼 위예요. 상대 전적도 사 대 일로 앞서고 있었지만 와, 올림픽은 진짜 쉽지 않습니다. 네, 이백조도 팔 강에서 파리올림픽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곧 한국 시간으로 저녁 여덟 시에는 서승재 강민혁 선수의 팔 강 경기가 펼쳐집니다. 네, 두 팀은 어, 상대 전적이 일 대 일이죠. 서로 두 번밖에 안 붙어봤습니다. 어, 작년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서강조와 어, 결승에서 맞붙었던 상대들이에요. 세계 랭킹 이 위 팀 아스트룹 라스무센과 붙지만 어, 진짜 랭킹이 올림픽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서강조가 집중해서 정말 잘 싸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스트룹 라스무센 꺾는다 생각하고 지금은 어, 또 이 선수들이 이겨야 또 금메달을 딸 수 있기 때문에 볼 경기는 또 랑키 레디, 또 세티 선수, 인도 선수들과 중국의 리, 리앙, 왕찬 선수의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 이천이십사 년 또 말레이시아 오픈 파이널에서 만났던 경기인데 제가 보면서 얘기를 할 텐데 이 선수들이 이번 파리올림픽에 꼽는 남자 복식 금메달 후보들이긴 하죠. 근데 얘기하지만 항상 남자 복식은 이변이 많다. 그래서 이번에도 누가 금메달을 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유리한 선수들은 여기 오늘 경기를 볼 선수들이 유리하고 우리 서승재 강민혁 선수가 꼭 넘어야 될, 한 번쯤은 넘어야 될 선수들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변의 아이콘 아니에요?
네?
첫 번째 금메달 딸 때도 이변.
그러네.
근데 런던 올림픽 때는 뭐 금메달을 딸 수 있을지 없을지 몰랐죠, 런던 때는. 근데 이제 리우 때는 완전 거의 금메달이었지. 몸도 너무 좋았고 이제 모든 걸 갖춘 느낌이니까 갔는데 이변 당했지. 연성형이랑 했을 때가 가장 큰 압박감이 있었죠. 왜냐면 세계 랭킹 일 위였고 열, 열 번의 슈퍼시리즈라면 저희가 한 다섯 개 이상은 우리가 먹었으니까 그 정도로 우승을 많이 했고, 뭐 예전에 다른 파트너랑 했을 때는 뭐 열 번 하면 두세 번 먹었더라면, 그 우승을 했더라면 연성형과는 일곱 번? 막 큰 대회는 다 쓸어갔으니까 그 정도로 잘했으니까 이제 금메달 후보다 라는 했지만, 이제 항상 그 큰 경기 대회에서 자꾸 은메달 따면서 좀 주춤했던 게 우리한테는 가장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담감, 남자 복식에서 부담감은 정말 어렵구나 라는 생각을 가져서 이 선수들도 금메달 장담할 수 있, 하진 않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해요. 진짜 남자 복식은 이 네트 앞 중간에 앞 사람 빠졌을 때 그 그게 제일 중요하고, 아, 이 선수들은 정말 진짜 빠르네요. 진짜 어려운 스타일의 선수들인 것 같아요. 진짜 일, 이, 삼 구 잘하지 하지만 뒤로 세티 선수를 많이 빼는 거? 세티 선수 뒤로 많이 빼는 거 빼놓고 진짜 이 선수들 할 때는 한순간도 놓치면 안 돼요. 한번 넘겨놓고 스매시 약하니까 오면 바로 컨트롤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격을 이제 퍼부어야 되는데, 한번 이겨 넘기려면 플랜을 정말 잘 짜야 된다. 분석을 진짜 잘하고 그런 것들밖에 없어요. 워낙에 드라이브 좋지, 뭐 스매시 좋지, 수비도 뭐 크게 나쁘진 않지. 왕창 리앙케는 워낙에 잘 만들어져 있죠. 왜냐면 앞에 네트 플레이하고 뒤에 스매시도 강하고, 이런 조들은 좀 아기자기하게 해서 이겨야 되는데, 중국 선수들은 아, 내가 볼 땐 그래, 조금 기복이 좀 심하다. 옛날에 후아이펑 카이유는 기복이 없어요. 걔네는 그냥 지고 있더라도 걔네 이길 것 같아.
음,
약간 그런 느낌? 근데 리앙 왕창 선수는 일 위지만 언제든 넘어갈 수 있는 스타일.
그때 그 뭐냐 아시안 게임 때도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느 순간에 이제 넘어갈 수 있는 조들이니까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수도 많은 편이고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라서 그런 거
옛날에 그 중국 선수들 특징 얘기할
더 디테일했던 것 같아. 지금은 더 때려 박는 스타일이었다면 빨리 눌러주고, 아니 보이는 것만 하든가 안 보이면 그냥 빨리빨리 넘겨주고 그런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런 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이 선수들은 계속 때리는 플레이를 하면서 어, 점수를 주거든요. 지금도 근데 랑키 레디나 세티 선수들은 잘 눌러놓고 빼놓고 자기가 공격을 하는 성향이 진짜 많이 생겼어요. 그게 보에 코치의 역할이 아마 정말 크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스매시, 스매시 너무 세.
핑했을 때는
어이구, 이걸 걸렸네요. 어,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중국 선수들이랑 인, 인도 선수들이랑 하면 인도 선수들이 더 좋은 점이 뭐냐면, 아니 잘 내려놓는다. 이것도 지금 잘 빼고 다시 붙이고, 이거를 이제 이 리앙 선수가 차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둘이 양쪽으로 서 있기 때문에 드라이브 싸움에서는 절대 못 이겨요. 이 인도네시아 선수를 이기려면 뭘 해야 되냐? 둘이 이렇게 막 계속 드라이브 치잖아요. 밀고 키가 크니까 뒤로 올려도 되고 앞으로 해도 돼요. 그럼 뭘 해야 되냐? 뒤로 밀 거면 정확히 뒤로 밀고, 네트에 붙일 거면 확실하게 네트에서 완전히 헤어핀을 나와버려야 돼요. 애매하게 빼다가는 다 걸렸거든요. 저번에 아시안게임 때도 그랬어요. 우리 최솔규, 김원호 선수랑 붙었는데 올리는 건 괜찮았어. 근데 놀 때 너무 조금만 길게 노니까 막 밀어버리니까 당황했거든요. 이 선수들이랑 해법은 짧게 놓는 게 해법이에요. 아니면 놓는 차면서 넘기든가. 그러니까 완벽한 찬스를 안 줘야죠. 빨리 빨리 놓든가 아니면 잡았다가 넘겨버리든가. 드라이브 상황이 오면 내가 가슴, 어깨, 어깨 위치나 네트보다 위에 있으면 때려도 되는데 여기 밑에 있을 때도 때려버리니까 이제 드라이브 준비가 돼 있거든요. 밑에 잡았을 때도 정확히 붙이거나 아니면 앞에 있는 것 같다 붙이는 척 하면서 넘겨야 돼요. 키 큰 애들은 솔직히 조금은 둔할 수밖에 없어요. 엄청 막 빨, 막 빠르진 않으니까 그때 잡았다가 넘기면은 상대는 강한 스매시가 안 와요. 한번 넘겨주고 오면은 또 짧게 놓고 안 돼 그럼 또 넘겨버리고. 근데 거기서 드라이브 게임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자꾸 이렇게 밀어주면 계속 걸려요.
그거는 중국 선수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아니 근데 더더군다나 포지션이 저렇게 돼 있어서. 근데 인도네시아, 인도 선수들이 먼저 해버리니까 진짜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하, 진짜 나한테 찬스 있을 때 하는 수밖에 없어. 지금 같은 경우도 먼저 하잖아. 그러니까 인도 선수보다 먼저 해야 돼요. 아, 지금 세티, 세티 움직이는 거 보면 세티같이 하는 사람 해야 돼요. 봐봐요. 왔잖아요. 여기서 빨리 와서 빡 붙여버리잖아. 그럼 이제 올리는데 부담이 있으니까 이제 걸리, 걸리는 건데, 중국 선수들이 먼저 하면은 좀 풀지 않을까? 그래야지 이런 실수도 나오는 거니까. 아, 지금 잘 눌렸네. 계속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보면은 인도, 인도 선수들도 이게 분석을 잠깐 하자면 아, 앞에만 보고 있어. 봐봐. 지금 들어올 준비밖에 안 하잖아. 서로 예, 이렇게밖에 안 보고 있잖아. 그때는 한 번씩은 넘겨줘야 돼요. 뭐 열 개 중에 한두 개? 봐봐. 지금 다 들어오려고 치면은 다 들어오려고 봐봐. 지금. 얘 지금 세트 준비하는 거 봐. 앞에 놓으면 어떻게 하나 앞으로 들어올 생각하잖아요. 본인들이 그 느낌 따라 해야 돼요. 아니 잡아서 한다거나 잡아가지고 내려놓는 거나 잡아서 넘기거나 모션이 되게 이렇게 딱 잡아놓으면 상대가 뭐 할지 모르잖아요. 근데 나 논다고 이렇게 아, 나 놀 거야 보여주면 안 되고 딱 잡아놨다가 넘겨버리고 잡았다 하면 얘네도 막 뭐 할지 모르니까 그때부터 못 들어오겠지. 나도 저기 뭐야 랑키 레디? 저 피지컬이었으면
금메달 더 땄지. 오늘 경기를 하면 셔틀콕이 잘 나갈지 안 나갈 것 같아. 그러면 잡았다가 수비를 어느 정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이게 많이 밀어놓고 네트에서 진짜 짧게 붙여주는 거 어렵겠지만 안 뜨기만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뭐 서비스 라인까지도 붙여도 되니까 안 뜨게 가야 돼. 이렇게 푹 이렇게 네트에서 조금이라도 떠서 짧게 놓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이제 때릴 수 있는 볼들은 네트 위에서 우리가 가슴 위에서 자신 있게 때리거나 속도 조절 때리거나 이렇게 해도 자신 있게 해도 되는데, 굳이 밑에 잡은 거를 막 걸, 걸으면 이 선수한테 계속 드라이브 맞을 것 같고, 밑에 잡은 거는 뭐 놓는 척 하면서 올린다거나 아니면 올리는 척 하면서 놓는다거나 하면서 상대를 이렇게 헷갈리게 해주면 어, 좀 충분히 좋은 경기 나는 할 거라고 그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진짜 중국 선수 마찬가지. 중국 선수는 괜찮아. 왜냐면 키가 조금은 작으니까. <laughs> 근데 이제 인도 선수들은 너무나 줄 데가 없어. 둘 다 양쪽으로 서버리니까.
너무 때려봐.
뭐 이렇게 밀고 서고 밀고 선단 말이야. 밀고 섰을 때는 어떻게 밀면 빨리 넘겨버리고, 그러면 상대는 좀 흔들리니까 대충 때리게 되잖아. 그럼 대충 때리면 그때 다시 짧게 떨어뜨려 놓고 공격 전환을 빨리 가져와서 그냥 공격을 하면은 될 것 같고, 중국 선수들 같은 경우는 노려야지. 중국 선수들은 이런 거 가르쳐주면 안 되는 거야. 그냥 계속 이런 플레이 하잖아? 그럼 난 지키고만 있으면 돼. 어차피 얘네는 급해져 있으니까 걸고 막 때려 박아서 이기려고 하고 이러면 그냥 더 좋은 거야. 큰 경기 때에는 내가 노-, 먼저 놓고 아니면 먼저 눌, 그 네트에서 안 뜨게 쳐주면 상대는 걸겠지. 그럼 건 것만 딱 코스로만 딱 때려놔주면 쉽게, 오히려 더 쉽게 이길 수 있지. 네, 이제 진짜 가야 돼요.
뭐하러 가? 뭐하러 가?
이제 팔 강전 경기 보러 가야 돼요, 빨리. 나도 빨리 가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다시 하는 걸로 하고 갈게요.
Cream, baby, pour that sweet on me, baby, shade up, we can cook up.